이 혈전증은 암세포의 전이 기전 중에 하나예요. 암세포가 이제 다른 곳으로 옮겨 다닐 때 위장 전술을 이 혈소판을 자기 암세포 몸으로 그냥 커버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혈전을 형성을 하면 백혈구가 그 겉모습이 혈소판이니까 내 편이네? 적이 아니네? 이러면서 백혈구가 암세포를 못 죽이거든요. 겉에 나로 감싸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인질인 거죠, 혈소판들이. 이 혈전증이 이제 암세포의 전이기전이기 때문에 암 환자분들은 실은 모든 환자분들이 혈전 검사를 꼭 받으셔야 돼요. 암을 진단을 받으시고 5년이 지나지 않으신 분들은 꼬박꼬박 혈전 검사를 받으시면서 내 면역세포들이 잘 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건강한지를 체크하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혈전 검사는 기본적으로 암 환자분들, 암을 진단받으신 분들, 5년 이내 투병하시는 분들, 또는 5년이 지났지만 걱정되셔서 재발을 걱정하시는 분들, 그리고 팔다리 저리신 분들. 팔다리 저림증 중에 이 사지 쪽, 이 사지 말단 쪽에서 혈전증이 생기면요, 저리는 증상으로 나타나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왜 치료를 해도 안 되지? 한의원 계속 다니고 정형외과 계속 다니고 열심히 치료했는데도 저림 증상이 안 나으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실은 혈전 검사를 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저희가 그 근골격계 치료로 오시는 분들한테도 최소한 하는 게 실은 혈전 검사예요. 왜냐? 이게 변증이 돼야 되잖아요. 그냥 배제가 돼야 되거든요. 아, 혈전으로 인해서 저림 증상이 있으신 분은 아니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는 혈전 검사를 해요. 근데 만약에 혈전증이 있는 경우면 이거는 혈액을 치료하지 않으면 근골격계 근육 치료 아무리 해도 혈액이 원인이기 때문이고 혈전이 원인이기 때문에 치료가 안 돼요. 그래서 팔다리 저리는데 왜 치료 안 되지? 이러시는 분들, 그리고 심장 불편하시는 분들, 심장 쪼임이나 심근경색 비슷하게 느끼셨거나 이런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, 또는 brain fog나 어지럼증이나 약간 핑 돌리거나 이렇게 깜빡 블랙아웃 하시는 그런 분들, 그런 분들도 혈전증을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.